2015년 국내에 개봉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에서 엄청난 인기 캐릭터였죠. 이 퓨리오사의 이야기를 다룬 퓨리오사 매드맥스 사가를 보고 왔습니다. 분노의 도로가 진짜 명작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. 보통 이런 퓨리오사 같은 존재감 넘치는 캐릭터가 나오면은 왜 한쪽 팔이 없는지, 왜 머리는 빡빡 밀고 있는지, 뭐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뭐 대사로 하든 아니면 뭐 과거 회상 장면을 보여주든 어떻게든 좀 보여주기 마련이거든요. 그런데 이 분노의 도로에서는 이 퓨리오사라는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. 전사가 없어요. 그냥 이런 애가 있음 하고 끝이에요. 설명을 안 하고 그냥 이 퓨리오사라는 인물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만 계속 보여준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이 퓨리오사라는 캐릭터의 매력을 이 분노의 도로에서 충분히 어필을 해준단 말이죠. 그런데 이렇게 과거 설명이 없었던 캐릭터의 스핀오프 작품이 9년 만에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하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는 기대랑 걱정이 동시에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떤 걱정이 좀 있었고 그 걱정이 실제로는 어땠는지, 어떻게 현실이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일 큰 걱정은 캐스팅이었어요. 분노의 도로에서 샤를리즈 테론이 연기한 이 퓨리오사라는 캐릭터는 피지컬부터 해서 카리스마까지 모든 게 완벽한 여전사였거든요. 그런데 이 캐스팅이 됐다고 하는 안야테일러조이 배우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여전사보다는 가녀린 소녀의 이미지가 조금 더 강한 그런 배우였어요. 이런 우려를 가지고 봤는데 막상 이 작품을 보고 나니까 내가 괜한 걱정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거친 액션 장면에서 이 안야가 밀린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. 여기저기 날렵하게 이동해 다니면서 근접전을 벌이거나 저격으로 싸우는 게 오히려 되게 멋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두 번째 걱정은 이거는 퓨리오사라는 이 작품만의 문제는 아니고 어떤 작품에서 인기를 끌었던 캐릭터의 과거를 다루는 이 스핀오프 작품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인데, 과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엔딩이 어떻게 끝날지 다 알고 본다라는 그런 약점이 있어요. 영화상에서 아무리 지지고 볶고 역경과 고난이 오더라도 결국 관객들은 이 이야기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다 알고 있다라는 그런 페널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페널티를 가지고 어떻게든 작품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사실 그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건 아니죠. 그런데 그 어려운 거를 이 조지밀러 감독님이 해내신 것 같습니다. 사실 어떻게 끝날지 다 알고 있음에도 만족스러운 엔딩을 내기가 진짜 힘들었을 텐데 이게 왜 좋았는지에 대해서는 이따가 추가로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보기 전에 우려했던 점과 그게 실제로는 어땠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냥 보면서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쿠키 영상이 <laughs> 너무 빡치더라고요. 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동안에 이 분노의 도로의 장면들이 클립으로 몇 개 나오잖아요. 그리고 엔딩 크레딧이 다 끝나면은 또 영상 하나가 나온다라고 해서 기대하고 기다렸는데 <laughs> 확인하는 순간 진짜 육성으로 아씨 뭐야 <laughs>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엔딩 크레딧 끝까지 다 보는 거 중요하죠. 그리고 좋은 일이고 하지만 바쁜 일 있고 화장실 가고 싶고 뭐 뒤에 약속 있고 그런데 이 쿠키 영상만을 위해서 굳이 엔딩 크레딧을 다 기다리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루하게 느껴지는 구간도 존재는 했는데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가 왜 지루하게 느껴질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 분노의 도로 같은 경우는 며칠 사이에 일어난 일들을 이 영화상에 담은 거거든요. 근데 퓨리오사는 말 그대로 이 퓨리오사라는 캐릭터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분노의 도로랑 퓨리오사는 영화의 호흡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영화가 주는 그 속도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크리스헴스워스가 연기하는 이 빌런 캐릭터인 디멘투스가 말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말이 너무 많아. 구구절절해요. 전작의 빌런이었던 임모탄의 경우는 대사가 몇 마디 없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카리스마 있는 빌런인지 다 표현이 되잖아요. 심지어 분노의 도로의 전체 대사량이 63줄밖에 안 되는 거 알고 계세요? 그 정도로 대사가 적어요. 근데 디멘투스는 뭐 하나 할 때마다 <laughs> 그 확성기 마이크까지 써가면서 구구절절 주절주절 막 하잖아요. 엔딩까지 다 보고 나니까 아, 왜 구구절절 말 많은 캐릭터로 만들어놨는지 좀 이해는 가기는 하더라고요. 이해는 가긴 하는데 뭐 어쨌든 영화를 볼 때는 좀 그랬었다. 그리고 이 분노의 도로 같은 경우는 서사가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. 거기 나오는 중요 인물들의 여정이랑 액션 그 자체가 그냥 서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영 시간 내내 막 온갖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 그 도파민 그 자체인 작품이거든요. 그런데 이런 똑같은 결을 기대하고 극장을 찾아서 이 퓨리오사를 보신다면은 이 작품은 퓨리오사의 디테일한 서사가 나열되는 작품이기 때문에 좀 실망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그랬거든요. <laughs> 이 분노의 도로와 같은 그런 속도감과 도파민을 기대하고 갔는데 뭐 물론 이 퓨리오사도 충분히 뭐 훌륭한 작품입니다만은 이 분노의 도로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영화의 제목을 뭐 예를 들어서 매드맥스 퓨리오사 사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 매드맥스의 시리즈 넘버링을 가져간 게 아니라 이게 메인 타이틀이 퓨리오사고 부제가 매드맥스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틀을 이렇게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. 아쉬운 점은 여기까지입니다. 굉장히 몇 개 없죠? 어떻게 완벽한 작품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. 지금부터는 좋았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사운드 너무 좋았습니다. 분노의 도로에서도 사운드 하나는 끝내줬죠.
이 상영관을 가득 메우는 그 엔진음, 총성, 폭발음, 분노의 도로에 이어서 이번 퓨리오사에서도 최고입니다. 사운드 하나만으로 이 돌비관 표값은 다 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했습니다. BGM으로 약간 빠른 심장 박동 소리 같은 그 비트가 낮은 소리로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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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계속 깔리거든요. 근데 야, 이게 의외로 효과가 쏠쏠해요. <laughs> 진짜 진짜 제 심장 박동 소리 같이 느껴지면서 이 영화에 긴장감을 주는데 그 한 몫을 톡톡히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액션 장면 역시 기대 그 이상이죠. 뭐 말해 뭐합니까. 다른 액션 장면들도 다 좋았는데 특히 그 전투 트럭 방어 장면이 나옵니다. 근데 그거는 액션 장면이 좋았다라는 걸 넘어서 가지고 이거 어떻게 찍었지? <laughs> 야, 이거 대체 어떻게 찍은 거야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사실 분노의 도로에서도 이거 어떻게 찍었지? <laughs> 싶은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이번 퓨리오사에서의 이 전투 트럭 방어씬 같은 경우는 이 공중에서 공격하는 패턴이 추가가 돼요. 그리고 이 전투 트럭이 길잖아요, 가로로. 이런 긴 전투 트럭의 특징을 살려서 마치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보는 듯한 그런 연출을 하는 장면들도 나오고요. 전투 장면 그리고 사운드, 이것만으로도 극장에서 봐야 하는 이유는 차고 넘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퓨리오사의 엄마인 이 메리조 바사라는 그런 역할이 나오는데 이 역할을 연기한 찰리 프레이저라는 이 배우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. 초반 액션 장면을 책임져주는 그런 인물인데 짧은 등장이었지만 진짜 강렬했고요. 거기서 보여준 액션 장면들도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좋았던 점 마지막은 엔딩이에요, 엔딩. 아까 제가 빌런인 디멘투스가 너무 구구절절해서 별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마지막에 이 빌런에게 복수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다른 작품들처럼 뭐 총으로 쏴 죽이거나 능지처참하거나 뭐 이런 방식이었으면은 그냥 그저 그런 복수극으로 끝났을 것 같아요. 근데 역시 우리의 조지밀러 감독님은 영화를 그렇게 마무리하지 않습니다. 이 퓨리오사에게 어머니가 남긴 소중한 씨앗이 있죠. 그 씨앗을 디멘투스에게 심어가지고 양분 삼아서 자라게 하는 것으로 이 복수 서사가 마무리가 됩니다. 근데 저는 처음에 그 장면을 봤을 때 그 씨앗이 하필이면은 그 낭심에 심어져 있길래 <laughs> 몸만 좋지 말 많고 철없는 이 금쪽이 남자들에게 남성성을 함부로 휘두르고 다니지 말라는 뜻으로 낭심에다가 저 씨앗을 심어서 자라게 했나? 처음에 그냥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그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다르게 보이는 면들도 있더라고요. 사실 이 디멘투스라는 인물은 세상에 대한 분노랑 복수심으로 가득 찬 인물인데 그거를 폭력성으로 표출하는 캐릭터죠. 본인이 곧 분노이자 복수가 되어버린 거죠. 근데 퓨리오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릴 때 있었던 사건들 때문에 분노와 복수심을 가진 캐릭터라는 그거는 동일하지만 그녀는 디멘투스와는 다르게 분노와 복수심을 폭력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표출할 수 있는 그 씨앗을 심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준 게 아닌가. 분노이자 복수심에 오히려 희망의 씨앗을 심음으로 해서 그 분노와 복수심을 양분으로 이 미래를 좀 더 기약해 나간다. 뭐 요런 거를 형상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뭐 어느 쪽으로 해석을 해도 말은 되죠. 말이 좀 길었는데 지금까지 했던 말을 요약을 하자면은 상영 시간 내내 압도하는 사운드, 그리고 경이로운 액션 장면, 그리고 정해져 있는 결말인데도 훌륭하게 마무리했다라는 면에서 전작의 광기와 캐릭터 서사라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은 작품으로 보여줬습니다. 이거는 무조건 극장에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일반관도 충분하고요. 특별관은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돌비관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이 비교적 부족하게 느껴지신 분들은 분노의 도로를 기준점으로 봐서 좀 부족하게 느껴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저 역시도 그래요. 순간 정신이 번쩍 든 게 이게 객관적으로 이 작품만 봤을 때 별로인가 아니면은 분노의 도로와 비교했을 때 별로인가를 좀 구분해서 생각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절대 못 만들고 뭐 어디서 꿀리진 않아 이런 작품인데 하필 그 비교 대상이 <laughs> 분노의 도로니까 이제 문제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흥행이 좀 잘 돼가지고 다음 시리즈들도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